광주, 이천, 여주, 양평 또 전역이 자연보전권역으로 묶인 데가 가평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가 자연보전권역이 있는 게 남양주, 용인 그렇습니다. 사실은 이 지역들에 대한 지금의 이 논의는 우리 대통령님의 정의로운 대한민국 그리고 공정한 경기도를 표방하는 도지사님의 이 내용과 맞닿아 있습니다. 공정한 경기도를 만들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들의 목소리가 정말 가슴을 울리고 실천으로 이어져야만 된다고 생각합니다. 방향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대로 하지 않겠습니다. 일단 필요한 규제가 있을 겁니다. 그러나 필요한 규제를 넘어서는 규제, 불필요한 규제를 찾아서 그 규제만큼은 일단 걷어내 주셔야 됩니다. 불필요하기 때문에. 두 번째, 필요한 규제가 이렇게 5개 시군 내지 7개 시군을 위한 것이 아니라 수도권 2,500만, 2,600만 수도권 전체 주민들을 위한 것이라면 이것은 특별한 희생에 해당합니다. 특별한 평가와 특별한 보상이 꼭 필요하다라는 그러한 관점으로 이렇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블랙 골드 시대 넘어서 블루 골드 시대입니다. 까만색을 의미했던 석유가 최고의 가치를 인정받았던 그 시대를 넘어서 이제 맑은 물을 의미하는 파란색, 재화 물이 가장 값비싼 그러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고 다 얘기합니다. 그거는 맑은 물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못 살 수가 없고 맑은 물을 만드는 지자체가 경제적으로 힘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우리 지금 5개 시군, 7개 시군이 어떻습니까? 수도권의 2,500만, 2,600만 명이 마시는 그 생명수와 같은 그 물의 수질을 유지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제약을 받고 있습니까? 그런데 사실은 저희도 시민들은 저희들은 중앙정부에서 하는 그 팔당 상수원의 수질을 맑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자고 하는 것에 마지못해 따라가고 있습니다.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결과가 어떠냐 하면 정부에서 어마어마한 예산을 지금 팔당 상수원 수질을 맑게 하기 위해서 쏟아붓습니다. 그런데 수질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들이 마지못해 쫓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요한 거는 수질을 맑게 유지하는 데는 지자체의 협조가 없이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강변의 지자체가 정말 적극적으로 거기에 동참할 수 있도록 동기부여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정말 그 강변 지자체가 그 받는 그 피해액이 어마어마한데 정말 아주 적은 것만 주면서 하니까 저희 우리 시장 군수님들은 겉으로는 그럴 수 없으니까 사실 공장도 허가해주고 싶은데 법의 테두리 내에서만 해야 되니까 산단도 힘들잖아요. 공장 여기저기 짓게 해줄 수밖에 없어요. 지방이 살아야 되잖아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불필요한 규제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양평 군수님도 말씀을 주셨어요. 좀 이따 말씀 주실 텐데 양동면이라는 데가 강원도하고 접경이어서 강원도는 수도권이 아니라는 이유로 뭐든지 하는데 양평군은 수도권이라는 이유로 양동면에서 아무것도 못한다는 거예요. 저희 이천도 똑같은 게 있습니다. 이천은 세 개의 하천이 흐릅니다. 복하천, 양화천, 청미천. 청미천만 이야기를 하면 청미천은 그 위쪽은 이천시 장호원입니다. 청미천 아래쪽은 충북 음성군입니다. 똑같이 버리는 물이 청미천으로 흘러서 가는데 저 음성에서는, 감곡에서는 뭐든지 다 합니다. 공장 짓고요, 다 해요. 근데 우리 이천은, 장호원은 수도권이기 때문에 자연보전권역이라 아무것도 못합니다. 만약에 이런 거 아닙니까? 그게 두 가지가 다 맞을 수 있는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규제하는 게 맞다면 충북도 거기도 규제를 해야 될 것이고 수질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면 장호원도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해줘야죠. 그래서 이천을 보면 넓지 않은 땅덩어리지만 가운데를 잘라서 위로 50%는 수질에 영향을 주는 특별 대책지역 2권역에 해당합니다. 복하천 수역입니다. 거기는 이 규제가 맞다고 봅니다. 그러나 아래는 영향이 없으니까 특대권역에 포함시키지 않고 단순히 아까 양평의 양동군처럼 수도권, 경기도에 속하니까 자연보전권역으로만 놔둔 겁니다. 근데 자연보전권역이라는 곳에서 할 수 있는 게 너무나 없습니다. 공장 지으려고 하면 면적 제한 받고요. 너무나 힘듭니다.
이렇게 그러한 불필요한 규제들은 좀 바꿔주셔야 되는데, 이천과 관련해서는 적어도 청미천수계, 양화천수계에는 자연보전권역에서 성장관리권역으로 바꿔줘야만, 지금 현대 엘리베이터가 정말 잘 되는데 더 커져야 되는데 공장을 더 넓게 짓지 못하니까 충주로 가겠답니다. 전에 치페코리아가 그랬습니다. 정말 많은 공장들이, 기업들이 이천에 정말 기업 할만하니까 들어왔다가 해서 기업이 잘 되니까 나가야만 됩니다. 이게 기업이 이천에 들어오는, 새로운 기업이 들어오는 문제하고 있던 기업이 잘 나가는 기업이 빠져나가는 것은 차원을 달리합니다. 잘 나가는 기업이 밖으로 나갈 때 그 회사를 쫓아서 사람이 간다면 그만큼 인구가 줄 거고요. 사정상 못 쫓아가면 그 사람은 실업자가 됩니다. 우리 이천이 그렇습니다. 그거를 감당해내야 되는 시민과 제 입장에서는 정말 굉장히 힘든 겁니다. 감당하기가 힘듭니다. 잘못하면 부도가 날 수도 있습니다. 미국의 디트로이트처럼. 예, 그렇게 불필요한 규제는 이렇게 바꿔주는 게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한 가지는 정말 꼭 필요한 규제. 우리 2,500만, 600만 수도권 주민들이 맑은 물을 먹어야 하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이런 규제가 필요하다면 받아들이겠다는 겁니다. 대신에 적극적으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동기부여를 해달라는 겁니다. 이를테면 자연보전권역 내에 굴뚝 없는 산업 할 수 있도록 중앙정부에서 예산 뚝 떼어서 그렇게 해주는 거가 물을 맑게 하는 거니까, 그 맑은 물을 먹을 수 있는 수도권 주민들이 혜택을 보는 거니까, 그리고 중앙정부는 별도로 물 관리할 필요가 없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된다면 강을 끼고 있는 지자체에서 어떤 일을 하겠습니까? 지금까지는 지금 상태로라면 그 강의 상수원을 만드는 거는 그 지역의 경제 발전에 발목을 잡는 겁니다. 그런데 상수원을 만들었을 때 상수원에 대한 그 권리, 그거를 지금처럼 한국수자원공사가 가지는 게 아니라 그 지자체가 공동으로 내지는 지자체가 그 상수원에 대한 용수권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도록 하면 지방자립도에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강을 끼고 있는 그런 시군에서는 여기저기서 상수원을 만들려고 할 겁니다.
그러면 시민들은 수질이 해마다 발표가 될 테니까 수질이 나은 지역하고 용수계약을 체결해서 마시지 않겠습니까? 시민들은 그거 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하면 중앙정부에서는 우리 7개 시군, 5개 시군이 물관리 협조 안 할까 봐 감시하는 그 애를 안 써도 물이 맑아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정부도 좋고 지방도 좋고 소비자도 좋고, 다만 물이라는 게 공공재니까 가격을 지방에서 정할 수 없도록만 하면 시민들이 그 걱정을 안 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불필요하거나 중복적인 규제는 과감하게 잘 판단하셔서 걷어내 주시는 게 좋겠고, 또 꼭 필요한 규제라고 하면 그 규제를 통해서 받는 부분에 경제적 평가를 분명하게 해줘서 그 7개 시군, 5개 시군이 그 희생을 다 감내하도록 요구할 게 아니라 분담을 해야 되고, 제가 보기에 가장 쉬운 길은 한국수자원공사가, 중앙정부가 상수원에 대한 용수권을 점차적으로 이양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 된다고 봅니다. 한국수자원공사가 하는 일이 뭡니까? 국민이 내는 세금 가지고 댐을 건설해서 빗물 막고 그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빗물을 댐을 건설해서 막는다고 해서 그게 상수원이 됩니까? 우리는 화장실에서 쓰는 물이나 먹는 물이나 다 똑같이 수질이 똑같습니다. 수질이 중요하죠. 수질은 누가 만듭니까? 우리 강변의 지자체들이 그걸 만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론상으로도 정부나 수자원공사가 그 상수원에 대한 권리, 용수권을 행사하는 것을 기득권론이라고 하고, 이제는 블루골드 시대에서 강변의 지자체, 강변의 나라가 그 상수원에 대한 용수권 권리를 행사하는 강변론으로 이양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모든 문제들이 해결이 되고 정말 명실상부하게 블루골드 시대에 딱 어울리는 그러한 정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 오늘의 시작을 기점으로 해서 정말 대한민국의 상수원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강변 지자체 단체장들, 지역구 국회의원들, 시도의원들, 시민들 합쳐서 국회에서 이 토론을 하는 겁니다. 수도권, 비수도권의 싸움이 아니지 않습니까? 정말 맑은 물을 필요로 정말 필요한 것이라면 그 맑은 물을 맑게 만드는 그 지자체에 대해서 정당하게 평가하고 정당하게 보상하고, 그것이 공정한 것이고 그것이 정의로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사실은 이제 말씀 주실 내용들도 비슷한 내용일 것이고요. 저도 자료가 사실은 여기 준비가 다 돼 있고 뭐 핵심을 요약하자면 그렇습니다. 뭐 대학 문제만 하더라도 이천에 대학을 세운다면 좋겠지만 지금은 사실 대학이 넘쳐나는 시대 아닙니까? 세운다고 해서 성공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적어도 과밀 억제권역에 있는 서울이나 이런 데 있는 그 비싼 땅에서 있는 대학들이 자연보전권역으로 저 지방으로 못 가지 않습니까? 자연보전권역으로 간다는 것은 이 정도는 풀어줘도 그것이 무슨 문제가 됩니까? 그것도 안 한다는 게, 그럼 안 한다면 그 설득력 있는 이유를 제시해 줘야죠. 그래서 아마도 마찬가지 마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5개 시군, 7개 시군, 전국의 상수원 그 수계에 있는 지자체들은 이 맑은 물을 맑게 하는 이 멋진 사업을 통해서 정말 재정 자립도 확보하고 굴뚝 없는 산업을 통해서 멋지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정부가 좀 만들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기점을 통해서 전국의 상수원의 지자체가 합심해서 앞으로 여러 토론회도 하고 오늘 또 중앙정부에서 나오시고 전문가들 나오셨으니까 뭐 사실 제가 드리는 말씀보다 더 깊이 있는 내용들 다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좀 자연보전권역에 있는 그리고 전국의 상수원 수계에 묶여있는 지자체들 좀 숨통 좀 열어주시기를 간절하게 부탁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